강다니엘 옐로우 다섯 곡 모두 작사. 강다니엘이 모든 트랙을 작사한 앨범으로 돌아온다. 커넥트 엔터테인먼트는 삼십일 일 영 시 공식 에스엔에스를 통해 강다니엘의 새 앨범 옐로우 tracklist를 공개했다. 옐로우는 지난 이월 발표된 싱글 Paranoia를 포함한 다섯 트랙으로 채워진다. 컬러라는 큰 테마 아래 연재되고 있는 강다니엘의 세 번째 미니 앨범이다. 눈에 띄는 부분은 강다니엘이 모든 곡의 작사를 책임졌다. 타이틀곡 Antidote를 비롯해 일 번 트랙 디지털부터 Misunderstood, Save You까지 강다니엘의 이름이 크레딧에 올랐다. 그동안 쉽게 표현하지 못했던 속내를 트랙별 메시지에 은유적으로 담았다. 옐로우는 이중성, 모순, 반전을 스토리텔링으로 완성했다. 앨범 전체와 트랙마다 상징을 새겨놓으며 강다니엘만의 감성을 음악으로 표현했다. 보고 듣는 것 이상으로 같이 생각하며 공감할 수 있는 앨범을 지향했다. 강다니엘은 많은 의미를 담은 앨범이라서 작업하면서도 흥미로웠다며 내 깊숙한 이야기로 시작되고 채워졌지만 누구나 겪었던 이야기일 수 있다. 처음엔 생소했다가 점점 빠져나올 수 없는 마력이 있을 것이라고 전했다. 컴백일, 앨범명, 타이틀 곡명에 이어 tracklist까지 공개되며 옐로우에 쏠리는 조명은 뜨거워지고 있다. 하나씩 베일이 벗겨질수록 더 큰 기대감을 유발하는 옐로우는 오는 사월 십삼일 오후 여섯 시 발매된다. 한편 강다니엘은 삼십 일 공식 팬카페 모바일 애플리케이션을 출시하고 팬들과 보다 가까운 소통에 나섰다. 강다니엘의 모든 콘텐츠와 이벤트, 공식 일정은 물론 자유롭게 일상을 공유하는 다니티만의 모바일 공간이다. 강다니엘 아우터 스페이스 피처링 로꼬 티저 공개. 톱데일리 최지은 기자. 가수 강다니엘이 에이전트로 변신했다. 주 엔씨소프트, 주 클렛, 클렛 측은 지난 십 일 유니버스, 유니버스 앱 및 공식 에스엔에스를 통해 강다.